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일 사십 차 주간 브리핑입니다. 십일월 중순이 넘어가니 가을이 한참 깊어지는군요. 낙엽도 많이 지고. 지난주 목요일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끝났습니다. 전국의 오십여만 명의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그런데 십이 년 동안 공부한 내용을 하루 만에 시험으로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과연 옳은 정책일까? 확실한 건 수능 시험이 미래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좋은 대학과 좋은 학과는 무관하게 행복하게 잘 사는 시민들이 더 많으니까요. 시험을 잘 보았던, 실력 발휘를 잘 못했던, 중요한 건 이제 새로운 미래를 고민하고 준비해야겠습니다. 모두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십이 구 참사에 대한 조사가 이 주일 넘게 진행되고 있는데 최고 명령권자와 높으신 분들은 여론에 밀려 사과는 했지만 책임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실무자들만 조사당하고 공직자 두 명이 자살로 추정되는 사태가 이어지고 관련 기관 책임자들은 십이 구 참사와 관련 없다는 이야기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용산구청장을 비롯해 행정안전부 장관은 나몰라라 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지만 참사 당일 행보는 거짓으로 밝혀지고 있고 누가 봐도 뻔한 책임자들이 아직도 본인 자리에서 말맞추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규모로 검찰이 수사하지 않아도 국민들은 정확히 알고 있죠. 누가 책임자고 누가 잘못했는지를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내일은 제십육 회 수원민주주의 시민아카데미 제삼 강이 있는 날입니다. 내일 강의는 우리 계승사업회 고문이신 이재은 전 수원시정연구원장께서 자치분권과 지역정당을 주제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이재은 원장님은 목소리에서부터 강의에 최적화되어 있는 분이죠. 한번 현장에서 같이 들어볼까요? 내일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계승사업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